저는 함경북도 청진시 라강. 제가 적들의 꼬임에 넘어가서 남조선으로 가게 된 것은 전적으로 저희 사상정신 상태가 잘못된 데 있었습니다. 씻을 수 없는 죄를 지은 저를 조금도 탓하지 않으시고 삶을 누릴 수 있도록 크나큰 믿음과 나라의 보탬을 주기는커녕 죄되는 한 발을 잘못 디뎌서 천길 나락에 떨어졌던 저를 또 자식들 앞에 치욕을 남기고 정말 무수고혼이 될 뻔했던 저를 사랑의 생명수를 부어 살려주었습니다. 이제 들어가서 이제 저희 사변을 얘기했더니 그 집 주인 그 사람한테 이제 묻는 말에만 대답하고 인정되면서 말했습니다. 저는 무슨 말인지 몰라서 이제 어안이 벙벙해서 있는데 다시 재차 권하면서 이제 자리를 정돈하고 경애하는 김정은 장군님께서는 당과 조국 앞에 씻을 수 없는 죄를 지은 저를 조금도 탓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따뜻한 한 품에 너그러이 안아주시고 제가 제 생의 삶을 누릴 수 있도록 크나큰 믿음과 은총을 베풀어 주셨습니다. 역부에 쉬시게 했습니다. 그런데 머리하려 오는 사람들이 경애하는 김정은 장군님 고맙습니다. 정말 고맙습니다. 조국의 강위에 장군의 높으신 뜻을 한몸 바쳐 경애하는 장군님 정말 고맙습니다.
를 하실 예정입니다. 출입경은 예정.
평양 기자회견 했고 그 양반이 다시 2001년에
이 인물이 그리고 영상 사진과 비교했을 때 이 인물이 저희가 갖고 있는 기록에 의하면 박인숙 씨라는 것은 확실히 지금 확인이 돼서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여러 가지 뭐 입북 경위나 아니면 한국에서 있었던 여러 가지 일들은 저희가 지금 현재 아직 확인 중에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말씀드리기는 어렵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. 예.
이렇게 다시 북한으로 돌아간 사람.